오늘은 포트나이트 신규 아이콘 시리즈 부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새벽 1시 30분에 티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부가에 대한 티저인데 부가가 아이콘 스킨으로 나온다는 내용입니다 스타일은 총 3가지가 있고 하나는 월드컵 때 입었었던 옷이고 나머지 두 가지 스타일은 반팔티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과 헤어스타일 모두 부가와 매우 유사합니다 다음은 등장신고에 대한 내용입니다. 등장신고는 부가가 2019년도에 들었던 트로피를 바탕으로 그 안에 자신의 강아지 조이가 있습니다. 복갱기 안에도 자신의 강아지가 되겨져 있는 걸 보니 부가가 자신의 강아지를 얼마나 애정하는지 볼수 있네요. 다음은 이모트입니다. 이모트 또한 월드컵 때 썼던 이모트네요. <목소리도> 7월 28일에 토너먼트가 있고 7월 20일부터 7월 28일까지 아레나에서 이벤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